자, 백칠십 페이지 육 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 하나 잡아둘게요. 여기, 여기. 어, 위대한 스포츠 코치들은요, 어, 그 코치들이 지도하고 있는 그 코치들의 운동선수들이 아주 그 운동에 대한 성과를 잘 해낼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특정한 생각들을 그들의 선수들의 머릿속에 집어넣음으로써 그 선수들이 자, 운동을 잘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압니다. 가장 중요한 것, fore, 앞으로 눈에 띄는 fore 앞으로예요. 앞으로 뛰어나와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생각입니다. 자, 코치가 가르치는 선수들이 승자라고 생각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수들이 오직 승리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자, 가능한 한 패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긍정의 마인드를 넣어주고 승리만 할 수 있도록 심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두 문장을 보고 주제 한번 골라볼까요? 자, 요약해서 말하자면 만약에 운동선수들이 자기 자신들을 승자라고 정의 내리고 생각하게 된다면 자, 이 운동선수는 보다 더 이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즉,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틀을 만들고 긍정적으로 정의를 내리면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의미로 by the same token, 이때 토큰은 의미입니다. 심볼, 상징이에요. 이와 똑같은 상징과 의미로서 만약에 어, 운동선수가 자기 자신을 패배자로 생각한다면 그 운동선수는 패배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그럼 이 질문. 운동선수도 생각한 대로 가는 거예요. 운동선수도 자기가 만든 이미지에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활용하는 트레이닝 방법 중에 하나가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내가 이걸 넘을 수 있다, 넘을 수 있다, 넘을 수 있다 하면서 머릿속으로 어떻게 넘는 방법을 계속해서 훈련시키면 그 어려운 장애물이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스포츠에서 이 스포츠 운동 능력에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가 내리는 정의가 미치는 영향입니다. Effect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그렇죠. 나는 승자다 하면 승리하게 되는 거고요. 나 자신을 정의 내릴 때 나 자신은 패배자다 하면 이건 패배가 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공부 똑같습니다. 안 돼 하면 뒤 때까지 안 되는 거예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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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하면서 행동에 옮기면 됩니다. 정답 일 번이죠. 자, 이 번 코치의 역할입니다. 이 참을성이 아니라 퍼포먼스가 들어갔으면 맞겠죠. 이 운동선수의 이 운동 능력을 늘리는데 코치의 역할입니다. 옆에서 얘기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선수 스스로가 마음 먹는 거죠. 네, 이것도 바뀌어야 되겠네요. 자, 이유입니다. 골프가 자, 최근 몇 년간 인기를 얻은 이유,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자, peer groups는 동료입니다.
자, 운동 능력을 만들어내는데 동료 그룹의 중요성 아니죠? self definition이죠. 이거만 바뀌면 되겠네요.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정의 내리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Positive mindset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양한 자, 성공에서의 어, 스포츠에서의 성공 이론에 대해서 아는 것의 필요성. 스포츠 성공 이론 나온 적도 없어요. 자, 그러면 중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길 거라 생각하는 겁니다. 이길 거예요. 될 거예요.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Chances are high. 이때 chances가 에스가 붙으면 가능성입니다. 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애들이 자, 승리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그들 자신에 대한 그들이 만들어낸 승자로서의 이미지가 그 스스로를 강요하게 그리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겁니다. 오직 행동만을 할 수 있도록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그 행동들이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승리를 보장할 수 있는 행동만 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게 근본적으로 자, 기술입니다. 잭 니콜라스가 사용했던 기술이에요. 잭 니콜라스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여기 그냥 설명 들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몇십 년간 가장 위대한 골퍼 중에 한 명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그 자신의 골프 능력을 늘리기 위해서 과거에 사용하고 했었던 방식입니다. 나는 승자야, 난 승자야, 상, 난 승자야 라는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매번 골프공을 치기 전에 자, 그는 니콜라스는 머릿속에다 그림을 하나 그렸습니다. 이 그림 속에서 그는 세 가지 것을 봤어요. 자, 이 공이 안착하게 될 목표 지점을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공이 자기가 날려 보내고 싶은 그 목표 지점으로 날아가는 공의 방향을 예상하고요. 그리고 그 자신이 자, 아주 적절한 스윙을 사용하고 있는 걸 상상했다고 합니다. 특별한 샷을 치기 위해서요. 자, 그래서 줄여서 말한다면 성공한 운동선수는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승자라고 정의되는 사람이에요. 성공한 입시를 이루어낸 학생도 자기 자신 입시에 성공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안 돼. 이런 패배자의 mentality는 버리세요. 할 수 있습니다.